아, 오늘도 하루 일과 마쳤습니다. 명절 앞이어서 차도 많이 막히더라고요. 올해는 내일까지라고 모레 우리 애들 데리고 서울로 놀러 가기로 했어요. 그리고 추석날까지 쉬고 추석 다음날부터 다시 또 일을 해야 되거든요. 집에 갔을 때는 모르는데 집에 안 가고 주말이면 소주가 생각나요, 이렇게. 그래서 오늘은 적재함 문을 열어놓고, 평창은 시원해요. 밤에 추워요. 이렇게 이거 너무 열면 너무 화날까봐 열고 여기 앉아서 물소리 들으면서 조용히 혼자 그냥 소주 한 잔 마시고 자려고 합니다. 이게 은근히 혼자서 조용히 먹는 게 맛있어요. 좋죠, 여기. 저 앞에는 땡비공원이라는 곳인데 저쪽에 가면은 30초 이상 발을 못 담그는 아주 얼음물이 흐르는 곳이 있고요. 아, 조용히 한번 들어보시죠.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뭐 집에 갔을 때야 우리 애기들 얼굴 보고 하면 힐링이 되지만 집에 매주 갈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집에 못 갔을 때는 다른 거 다 필요 없는 것 같아요. 이렇게 그냥 혼자서, 제가 주량은 좀 많아요. 근데 많이 마실 필요 없이 딱 두 병만 이렇게 치킨에다가, 원래 오늘 족발에다가 먹으려고 그랬는데 이 동네 족발은 안 팔아. 그래서 <laughs> 치킨에다가 소주 두 병 마시면서 그냥 일주일을 정리도 하고, 그리고 또 다음 주도 또 일을 해야 되니까 충전도 하고 뭐 그런 개념? 제가 원래 술을 혼자 마시는 걸 좋아하거든요. 그냥 아무도 없는 곳에서 조용히 그냥 좋은 노래 틀어놓고 혼자서 조용히 마시는 걸 워낙 좋아하는 성격이다 보니까, 아, 오늘은 개울가 앞에 자리 잡았습니다. 이렇게. 여기는 평창군 대화면이라는 곳이고요. 제가 주로 일하는 곳이죠. 자, 이번 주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. 이번 주 내내 고생 많으셨습니다. 명절 연휴다 보니까 다들 가족과 함께 보내실 텐데 오랜만에 만난 가족들하고 즐겁게 명절 보내시길 바랄게요. 저는 조용히 혼자 한잔 먹고 차에 들어가 자려고 합니다. 자, 고생들 하셨습니다.